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슬렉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아, 어제 안 오신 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늘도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전에 오늘 사운드 체크.
사운드 체크 필요하죠.
귀여워.
네, 저희 첫 번째 곡 진행하기 전에 자리 잡으시면
와, 정한이 형. 너 봐. 이따가 보여줄게.
네, 저희 사운드 체크 첫 번째 곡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들.
Let's go, let's go.
I'm ready to love.
이렇게 기다리시는 동안 배고플, 배고플까봐 저랑 디노 씨가 좀 준비한 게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자, 준비한 거 좀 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배고프지 마세요, 여러분.
아, 캐럿들 배부르겠다. 설마 저걸 줄이야. 정말 저걸 줄이야.
자, 자, 자.
자, 자, 자.
자, 캐럿들. 세븐틴 여러분 힘들죠?
와, 민규 몸 크다.
저희가 또 세븐틴은 음악 없이는 안 되잖아요?
저 어쩔 수 없는 또 딴따라잖아요, 디노 씨.
아, 저는 음악 없이는 저 무대 못 있어요. 그래서 호시 씨,
네네네.
이 브이아이피 캐럿들에게 애칭을 하나 지어준다면?
아, 우리 브이아이피 캐럿들, 글쎄요, 우리 캐럿들은 나의 darling? Let's go!
Darling, you, sorry, darling, you.
어.
오늘 승관이는 머리 올릴 거야, 내릴 거야?
나? 어떻게 덮부야 깐부야? 덮부야 깐부야?
이게 깐부잖아.
달걀 보면 승부적으로 덮어. 덮자 덮자. 어, 한번.
형님 둘 다 이쁘지 뭐.
아, 고마워요.
내 덮을게.
혹시 깐부 있어? 깐부?
그냥 어제 깠잖아.
어제 깠기 때문에 오늘은 더
오늘 내려도 될 것 같아.
진짜 놀 준비 제대로.
빠이빠이.
그래 긴장해. 안 뛰어놀면 진짜 내가 오늘 진짜 간다 진짜.
깐부 들어와.
모두 우릴 쳐다봐.
캐럿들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아, 저희가 거의 팬데믹 이후에 거의 이 년 반 만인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년 반 만에 이렇게 캐럿들이랑 오프라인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년 사 개월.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어, 오랜만에 만났는데 제가 팔이 이래서 다들 속상하시죠? 또 어제도 해봤는데 오늘 그럼 다시 한번 얼마나 속상한지 속상함 테스트를 한번 하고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걸 많이 해요 저희가.
맞아요. 제가 어, 카운트를 세면 여러분들이 아 로 얼마나 속상한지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속상하세요?
이것밖에 안 속상해요? 여러분, 더 속상해주세요.
시, 열흘 전에 수술을 했는데.
네, 다시 얼마나 속상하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얼마나 속상하세요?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속상해하는 만큼 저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괜찮고요. 어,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한이 형, 올해 유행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나 진짜 어제를 마지막으로 한다고 했잖아.
아이, 아이, 정한 씨.
오늘
마지막으로 가셔야죠.
해줘야죠.
오늘까지 해야죠.
나 진짜 이제 창피해서 그래요, 캐럿들.
캐럿들이 너무 잘해주시잖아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진짜 또 오늘을 마지막으로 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진짜 오늘 마지막으로.
막 미국에서 일본에서 나 시키면 안 돼.
진짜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은 신기방기 뽕뽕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창피해.
아니, 자신감 있게 형. 아니.
오케이! 바기바기! 신기방기! 다시 한번 신기방기! 감사합니다. 신기방기 퐁퐁방기 정한입니다.
아, 아니 어제 정한 씨. 아, 마이크가 무슨 색이죠?
아, 그거 그만해요.
아, 마이크가 무슨 색이죠?
아, 단물 다 묻었어. 까먹어.
아, 마이크가 무슨 색이죠?
신기방기도 했는데요.
아, 진짜 이것도 빨간색.
마이크 무슨 색이에요? 아! 젠장 이것도 빨간색이네.
아니, 그럼 인이어가 무슨 색이죠?
아, 이것도 젠장 빨간색이야.
아!
아! 아.
아,
솔직히 잠깐 진짜
저 앉아서 들어도 될까요?
우리 이제 앉아서 한 십 분 이상 정도 하실 테니까.
어우,
어우, 출근하세요.
가끔 저게 고마워 이제 이제.
너무 오랜만에 왕자님, 왕자님.
아, 왕자님.
내 어제 왕자님 그만하기로 얘기로 얘기했는데.
아, 참. 시계. 그런데 지금 몇 시? 왼쪽 지금 몇 시? 센터 지금 몇 시? 목소리가 작습니다. 오른쪽 지금 몇 시? 왼쪽 지금 몇 시? 가운데 지금 몇 시?
연기가 느냐 점점?
호랑이의 시선! 안녕하세요. 캐럿들의 호랑이 호시입니다!
자, 우리
있는 캐럿들, 일 층에 있는 캐럿들, 이 층에 있는 캐럿들, 더불어랑의 사인 잘 안 맞군요. 아니 아니. 삼 층에 있는 캐럿들 왜 안 나와요? 제가 리허설 때 타이밍을 말씀드렸죠. 아니 아니 아니. 저희가 이게 굉장히 쉬운 타이밍이 아니어서요, 호시 씨. 사 층에 있는 캐럿들, 온라인 스트리밍 캐럿들, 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굽스 형이 말한 대로 어, 우리 캐럿들이 어디 가서 캐럿이라고 말했을 때 자랑스럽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계단 한 계단 너무 좋은 풍경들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저는 올라가고 싶어요. 저는 진짜 최고가 되고 싶어요. 우리 같이 네, 최고가 돼요, 캐럿들. 아니, 여러분들은 이미 저희를 최고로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을 최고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이겠다. 자, 자리.
네, 캐럿들 오늘도 고마워요. 네, 뭐 아까 우지가 말한 것처럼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부셔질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도 또, 어, 공연 시작할 때 무대에 서서 여러분들을 봤을 때, 아, 그치, 이거지. 어, 이 함성, 그다음에 이 광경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보고 싶어서 내가 팔이 한짝이 어, 아픈데도, <laughs> 팔이 한짝이 아픈데도 공연을 하고 싶다고 했지 라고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허.
네. 아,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재밌었고, 어, 아마 이렇게 투어를 또 돌면, 어, 아직 아픈 상태에서 투어를 돌 텐데, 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 할 테니, 어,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안 아플 거고요. 네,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승관아, 사랑해.
승관아
사랑해. 울지 마.
저희가 캐럿분들의 사랑까지 여기 잘 담아서 안아줬어요.
캐럿들의 hug도 같이 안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저희가 밤새면서 준비한 이 무대.
아직 할 말 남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아직 그랬거든?
승관이 말 아직 안 끝났어요. 네.
그러면 이어서 승관 씨의 소감.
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오늘?
네.
야, 귀엽다, 귀엽다. 뭐야, 할 말 뭐야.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 진짜 좋은 가수 되려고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칠 때는 가끔 여러분들께 기대기도 하고 예전에 오디투 때 약속했던 거 있는데 원우 형이 말했던 것처럼 좋은 가수이자 좋은 아들이자 또 누군가의 좋은 친구이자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예민 예, 예민한 저 잘 받아줘서 너무 고맙다고요. 네. 아 그리고 막 도겸이 형 고도 막 잘 불러주고 하는데 다음 주 화요일에 저 오에스티 나오는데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승관 오에스티 듣고 듣고 듣자.
맞아.
피터팬, 이제 두근 피터팬 아시죠? 피터팬 두근거리는 그 영어.
아, 피터팬.
어, 근데 그 몇 초, 좀 뜨지 않았어요? 몇 초 뜨지 않았어요?
아, 피터팬. 아.
아, 노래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다 이 멘트를 위한 빌드업이었다면
피터팬.
이 눈물도 모두 이거를 위한.
<laughs>
설마? 어?
같이 불러요.
와. 새벽에 그렇게 뜨겁게 연습했다 하더라도 설마.
에이, 설마 그니까.
에이. 설마? 어? 여러분 다 같이 불러요. 설마. 왜 그러세요, 디노 씨?
에? 아, 웃음이 가라고 하고 사진 찍고 싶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냐고.
아, 네네.
<laughs> 예, 진짜 잠시만요.
가만히? 네.
가만히. 저 정말 하나밖에 안 떠올라서 그래요.
어, 네. 뭐가 떠올라요?
그래서 미쳐버릴 것 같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 그래서 난 말 못할 것 같은데. 디에이치 형.
어.
아, 설마, 그치?
설마.
그러게.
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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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호야, 설마.
설마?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진짜요. 아, 그 맛이 아니잖아요.
맛이 없어요, 지금. 그 맛이 아니에요.
아니, 그 맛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맛이 안 났으면 노래가 안 나옵니까?
그래요.
자,
인정을 안 한 거죠.
설마?
스매시, let's go!
그러면 룰을 조금 저희가 좀 까먹은 게 있어서 그거 조금 하겠습니다.
안 해, 안 해.
예. 그러면은 여기서 살짝 모르는 척 해주세요. 마지막인 것처럼.
아니야, 진짜. 오케이.
네.
그럼 진짜 마지막 아니야?
네? 뭐 네.
미안하다. 연기가 어설프지?
어떻게 마지막일 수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와우, 대박. 아직도 아쉬워? 아니 여러분, 도겸이가 물을 잘 못 뿌려요. 그러니까 분사를 시켰는데 너무 그냥 뿌리고.
도겸 트라우마 있어요. 이거 한번 던진 적이 있어가지고.
아, 트라우마.
네.
아, 잘 보네.
진짜 잘 본다.
아, 정말 죄송한데 이전에 정말 끝내야 되는 사인이 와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이제 진짜 가야 된대요.
자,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캐럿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콘서트에 오면 돼요.
다음에도 또 재밌게 놀자.
다음 또 봐요.
안녕, 또 봐요.
다음에 봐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요. 또 보자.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진짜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가고 조심히
우리 다음에 꼭 봐! 곧 만나요!
밥 잘 챙겨 먹고.
곧 만나요! 일단 오늘 조심히 들어가고.
그쵸?
안녕! 안녕!
따랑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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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랑따랑. 그거 너 얼굴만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약간 몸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앞에 찍어줄래? 찍어주던가, 너가.
<laughs> 이거 다이어트 캠프냐?
어, 너 잘한다, 엄청.
그치? 이거 얼마나 힘든데.
멋진데?
해보고 싶지?
아니?
마라톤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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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근데 이거 하면 운동이 되긴 해, 이거?
이거 진짜 운동돼. 이거 고. I can show you the world. 아, 너무 힘들다. 와, 오늘 진짜 sky is very purple.
집에 갈래. 더워, 집에 갈래.
준다, 준다, 준다. 아, 탄산 먹고 싶지만 참을게. 나는 거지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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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거지니까.
멋진데? 뮤지컬 하는 애, 뮤지컬 하는 애 같지? 노래 한번 보여줘.
나는 나 돈키호테 라만차의 기사 운명이여 내가 간다.
뒤에 사람이 있는데. 뒤에 사람이 있는데. 뒤에 사람이 있는데.
어때?
뒤에 사람이 있는데.
아, 걔도 Help me. 이거 한번 해보고 싶지?
응, 집에 가자.
그래. 어, 나 뭐 떨군 거 아닐까? Well, you like alien.
<laughs> 어, 다리 겁나 잘 흔드는 애 같아.
Maybe.
너도 해봐.
맞을까요?
아, 좀만 더 옆으로 와서 하세요. 딸려요. 하나, 둘, 셋. 다리를 흔들으셔야죠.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재미없다.
어, 재밌는데?
<laughs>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정말 덥다.
저도요.
어, 여기 조명 죽인다.
그러게요. 맞아. <laughs> 귀엽다. 왜 갑자기 웃으면서 귀여운 척을 하시죠?
나 보인다. 거울에 보인다.
잘한다. 잘한다.
Oh my god, baby here.
아, so cute. 예? 어, 혹시 빠삐꼬 씨에프? 우와, 색깔이 똑같아요, 얼굴이랑.
감사해요.
음, 수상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너무 감사하고요. 이건 빠삐꼬 덕분이에요.
수상소감 그게 끝이에요?
네.
이러면 시상식에서 논란 일어나요. 성의 없다. 성의 논란.
어, 오늘 예쁜데?
쉣. 야리는 표정 보여주시겠어요? 눈썹만 왜 이렇게 올리시죠?
아니, 좀 힘들어서 그래요.
장원영인가요? 장원영인가요?
네. 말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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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 잘한다. 이거 올려도 돼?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